존경하는 노웅래 위원장님 그리고 위원님 여러분, 지난 11월 24일 오전 11시경 서울 KT 아현지사 지하 통신구에서 발생한 통신구 화재로 인하여 국민 생활에 많은 불편을 끼치는 사고가 발생한 데 대해 매우 유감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과기정통부에서는 사고 발생 직후 매뉴얼에 따라 상황 공유 및 신속한 복구를 추진하였지만 이번 사고로 피해가 워낙 컸고 또 정부와 관련 기업 할 것 없이 우리의 준비 상태가 부족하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 이런 사고가 또 있을 수 있다는 점에서 우리에게 근본적인 고민이 필요하다는 점을 상기시켜 주었습니다. 통신사업은 국민 자산인 주파수를 빌려서 사업을 하고 있고 국민 생활 및 안전과 직결이 되어 있습니다. 기업의 경영 관여는 안 되지만 화재 등 사고 발생 시 안전 관련해서는 백업 체계 구축 등 정부가 적극적인 관심을 갖고 챙겨나갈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사후 대책에 만전을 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조금 전에 보고에서도 말씀하셨지만은 10시간 넘게 통신구 화재로 인해서 문제가 발생이 됐고 지금도 여전히 복구가 잘 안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당시 현장에는 근무자도 경비를 포함해서 2명이 있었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 또 소화 장비로는 겨우 스프링클러도 없었을 뿐만 아니라 소화기 한 대 정도가 있었다. 이게 도대체 좀 말이 되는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전형적인 어떤 안전불감증에서 나온 사고다라고 여겨집니다. 특히 이제 이 그 중요한 시설에 통신시설이 D등급이라 해서 제대로 소화시설이 되지 않는다는 것이 말이 되는가. 여기에 대한 어떤 점검이 불가피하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특히 이제 이러한 부분들은 KT에서 비용 절감을 이유로 이러한 조치를 잘 하고 있지 않았기 때문에 예고된 사건이었지 않는가라고 여겨집니다. 특히 이제 이번 사태가 안전 외주화가 부른 저는 인재라고 볼 수밖에 없다 이렇게 여겨지는데요. 2002년도에 KT가 민영화를 했어요. 초기에 6,000명 정도를 내보냈고, 그 다음에 2014년도에 또 8,300명을 대규모 정리해고를 감행했습니다. 인력 엄청나게 줄인 거지요. 민영화 직전까지 5만 6천 명에 육박했던 정규 직원들이 2017년 기준으로 보면 2만 3,320명이에요. 그 자리를 누가 채웠겠습니까? 일부는 이제 비정규를 채우고 일부는 인원을 감원해서 노동 강도는 높아지고 하다 보니까 더 소홀해질 수밖에 없다는 것이지요. 이 문제가 여러 가지 어쨌든 간에 근본적인 원인으로 보여지는데 장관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전체적으로 의원님께서 다 짚어주셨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시 한번 더 이번 사고를 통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정부와 기업이 해야 될 일이 많은 숙제를 준 것 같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통신국사가 A, B, C, D 등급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전체 915개 국사 중에서 D로 관리하는 게 835개 중에 하나가 사고가 난 아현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D는 이제 말하자면 군이나 구 그 일부 지역에 그렇게 피해가 크지 않다고 생각하는 쪽에 이제 그렇게 하고 거기에 대한 모든 것을 통신사 자체적으로 하게끔 맡겨뒀는데 이번 경우에는 KT가 최근에 이 국사 효율화를 통해서 인근 그 지사의 그 D등급인데도 불구하고 많은 것을 집중을 시켰습니다. 말하자면 뭐 오버캐파라 그럴까요? 그래서 피해 규모를 네,
제가 정말 조금 더 말씀드리고 이제 질의 시간이 <laughs> 다 돼가지고, 근데 이 문제를 보니까 정부 차원에서 이제 통신사 간 협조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도 이제 중요하게 보여지지만은 안전 외주에 관한 근본적 대책을 수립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겁니다. 정부에서 안전과 생명에 관한 문제에서는 정규직화하고 또 이런 부분들을 안전에 대한 것을 강화하겠다고 하는데 이 대책이 여전히 세워지지 않고 있다는 것이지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근본적으로 이러한 문제가 발생되고 있다는 것이죠. 이게 이제 회사나 이제 KT의 문제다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정부 차원에서 이러한 지점에 대해서 들여다보고 그 안전과 생명에 관한 문제를 외주하거나 직접적인 어떤 고용을 해서 이것을 관리할 수 있도록 만들어야 되지 않는가라고 여겨지는 것이죠. 이 문제에 대한 대책을 좀 세워주십사 말씀을 드리고, 또 이 문제가 여러 가지 어쨌든 간에 후폭풍이 있을 거 아닙니까? 여러 가지 이것으로 인한 소송도 많을 거고 손배도 이렇게 많이 일어날 텐데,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는 KT에 맡겨놨어야 될 문제가 정부가 직접 나서 가지고 조사도 벌이고 이런 어떤 문제가 없도록 대책을 근본적으로 좀 세워야 될 거다라고 여깁니다. 거기에 대해서 좀 답변을 같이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나중에 구체적인 답변 아마 또 질의에 있으리라 생각됩니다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것 때문에 TF를 지금 조속히 만들고 오늘 오후에 통신 3사 CEO하고 저하고 긴급 회의를 제가 소집을 했습니다. 거기에서 그런 문제들도 같이 다 좀 정리가 되었으면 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장관님, 그러면 여기 지금 아현 국산은 D등급이란 얘기죠?
예, 현재 D등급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거 정부 점검 대상도 아니지 않은 거 아니에요?
네. 그렇습니다.
예?
거기에 많은 지금 허점이 나타났습니다.
그죠? 이 개선하셔야겠죠?
네. 그래서 그 대책 나중에 세울 때 지금 D등급에 있는 거 전부 다 전수조사해서 C등급을 올리게 되면은 강제와 의무화하는 게 있습니다.
예.
이를테면 백업 시스템을 갖추도록 한다든지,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통신 3사하고 같이 조속한 시일 내에 다 그런 조정까지 포함을 하겠습니다.
예, 자체 점검은 하나도 안 됐다는 거고요. 6개 구가 사실 생명과 안전을 위협받은 이거는 통신 재난입니다. 감안하셔서 이 D등급이라는 것도 이게 격상시키는 거 검토하십시오.
예, 그 다 들어가야 됩니다. 근데 조금 더 저 답변을 좀 드리면은, 이를테면은 아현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제 그게 굉장히 커져 버렸는데, 여전히 D에 있음으로 해서 소방 설비라든가 또는 화재 났을 때 그 감지하는 시스템이라든가 이런 게 전혀 사각에 놓여져 있었고, 그런 부분들을 정부가 관여하지 못했고, 또 KT도 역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신경을 안 썼고, 이런 부분들이 제2, 제3의 이 아현과 같은 사고가 있을 때 대비해서라도 이번 기회에 철저하게 적극적인 대책을 세우도록 하겠습니다.